제 겁니다. 뭐야, 왜 세 명이 나와? 이번엔 내가 좀 킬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보시는 분들은 제가 너무 하는 게 없어 보이는데, 아니 내가 킬을 뺏겼으니까 그러지 뭐. 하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두둔 두두둔 두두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야, 어시만 먹는 거 이게 이럴 수 있냐? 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영상 시청료는 좋아요 한 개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어, ad 이블린입니다. 이블린이 사실 제가 ad 이블린을 예전에 했었지만 지금은 또 다르죠. 왜냐? 그렇죠. 그 이유가 있어요. 어, 지금은 다른 점이 이제 어, 또 제가 한 일 년 전쯤에 ad 이블린을 했었는데 그때와 지금의 에이디템은 또 약간 다른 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 오늘 또 해보는 겁니다. 네. 자, 일단 제 라인전 상대는 어, 쉔이네요. 쉔. 또 탱커이지만 또 은근 딜이 많이 나오거든요. 어, 쉔이 딜이 맞다이가 은근 또 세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십 분으로다가 압축하면은 다 안 들어가 어차피 드립이. 잠깐만, 이거는 좀 좋았어. 점멸 뺐잖아요. 됐어. 어차피 저는 점화 쿨타임이 훨씬 더 짧지 않습니까? 예, 저는 점화를 뺐고 저 친구는 삼백 초 쿨타임에 점멸을 썼기 때문에 제가 더 이득을 봤죠. 예, 훨, 훨씬, 확실히 이득을 봤고요. 저는 집을 가가지고 템을 사오면 됩니다. 어, 어려울 거 없어요. 요거 사오죠. 그냥 톱날단검. 오케이, 씨에스 스무 개 차이. 우리 팀 완벽하게 이기고 있고요. 야, 근데 내가 없이 그냥 이기니까 좀 그렇다. 아, 어. 이걸 어, 이렇게 나와? 와, 저게 안 죽네. 와, 엄마. 야, 저게 안 죽네. 분명 텔포 쓰고서 복귀할 텐데. 아, 이걸. 어, 뭐야. 그렇죠. 난이도 조절. 나이스 샷. 이걸 야스오님이, 그렇죠. 야, 난이도 조절을 다 잡아버리면 이걸? 어? 그렇죠. 그쯤에서 한번 죽어줬어야 돼. 적당했어요. 카직스님까지 오고요. 여기서 약간 암살자 비슷한 비지엠 깔면서 가자.
내 킬인데! 어, 솔직히 솔킬 딸 수도 있었는데 이거 그냥 내가 양, 그냥 뭐냐 이거 어시스트 줄라고, 어? 어시스트 줄라고 기다렸던 건데 킬을 드셔버리시네. 어, 킬을 드셔버리시네. 이걸 다 드셔버리시네. 그냥 엉 맛있쩡 하면서 다 먹어버렸어. 이거를 이게 뭐 또 backdoor라든지, 역시나 오늘도 backdoor 얘기하는데, 어, 이 공속이 빨라지고 라인 클리어가 Q스킬로 충분히 가능하니까 엄청 좋아요. 그러면서 이제 집을 한번 가고요. 참 여기 킬달 요소가 하나 있는데 잡을라나 알아서? 어, 그 잡, 잡네? 이걸? 요걸? 요걸? 응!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이걸 또 먹어버리시네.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예. 아, 오늘은 아주 긍정맨으로. 예. 어이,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야, 나는 오자 그냥 죽는 거냐? 나는 기부천사하고 죽어버리는 거야? 자선사업가냐 나? 뭐야? 어우, 근데 야, 카직스님이 잘 컸네. 이걸 다 먹어버리시네. 그냥 내 킬까 내 킬 두 번 먹고 그러면서 잘 크셨어. 구 킬이야 갑자기 어느새? 음. 제 겁니다. 뭐야, 왜 세 명이 나와? 이번엔 내가 좀 킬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보시는 분들은 제가 너무 하는 게 없어 보이는데, 아니 내가 킬을 뺏겼으니까 그러지 뭐. 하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두둔 두두둔 두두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야, 어시만 먹는 거 이게 이럴 수 있냐? 오케이, 좋아요. 와우. 안돼, 타워 한 방? 어우, 살았다. 이걸 또 살아버리네. 야, 역시 딜계산의 황제. 어, 아니었나? <laughs> 우리 팀은 죽을 줄 몰랐죠? 어. 그치, 내가 우리 팀까지는 챙길 수가 없잖아. 일로, 일로 불러봐요. 야소님 일로 불러봐. 어, 알아서 잡네. 갑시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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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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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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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궁, 오케이. 다 섞어버렸고, 잡았고. 야소 저 잡았죠? 왜냐? 이동 속도가 겁나 빠르거든요? 어, 뭐야. 아, 카직스님이 잡았어? 음. 어차피 암살할 거기 때문에 뭐. 뭐야. 봤냐? 뭐야, 어떻게 알아? 아니, 이분들 어떻게 알아? 뭐야, 어떻게 됐어? 아니.
여기서 편집 뿅! 하고서 없어지는 걸로? 오케이, 좋아요. 이러면 자연스럽게 내가 슬픈 모습이 안 나오잖아? 어, 너무 슬퍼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슬슬 밀어볼까? 어차피 이제 상대팀은 세 명이나 지금 bottom에 있단 말이죠. 그럼 뭐다? 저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애니와 쉔뿐이라는 건데 그 둘이서 저를 막을 수 있을까요? No no. That's no no. 오케이? 갑시다. 야, 심지어 네 명이네. 밀었어 이거는. top을 못 밀 수가 없는 상황이야.
제압되었습니다.
보세요. Q로다가 라인 밀면서 나는 이 스킬을 이용해가지고 공격 속도가 빨라져서 타워를 정말 빠르게 밀 수 있죠.
적을
에이디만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아, 물론 뭐 트포가 있어가지고 공속이 빨라지긴 했... 야, 다 죽은 거 진짜냐? 오, 왜 다 죽었어요? 아니? 어느새 다 죽어버렸네. 왜 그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그랬대? 뭐야, 너 왜 안 갔어? 아, 나랑 싸우자는 그거야? 어, 내가 죽더라도 내, 너는 잡고 죽어. 근데 안 죽어. 아, 지진 않았어. 지진 않았어요. 바로스님, 근데 왜 백도만 하셔? 야, 우리 엑스맨이었어? 바로스님이? 잡고 일단. 오, 나 죽을까? 오요요요요요요. 어휴, 근데 아니야, 저 항복은 아니야. 이거 질 건 아니야. 바로스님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 아, 괜찮아. 할만해. 아, 질 게임은 아니다. 진짜 내가 말하는데 질 게임은 아니야. 진지해요, 이거 지금 진짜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할 수 있어. 아, 이거 드레이븐 혼자면 잡는데. 됐어요. 저거 집, 집 빨리 갔다 저거.
아군이
아니, 어머나 식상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닦고. 오케이, 닦고. 야, 다 땄죠? 오케이, 에이스 다잉. 오케이, 다 잡았어. 야, 됐어. 갑시다. 마지막 첫차야. 어, 됐어. 오, 일단 때려봐요. 때려. 뭐해, 야소님. 채팅 치지 마요. 그렇지, 이제 미니언 왔고 됐고. 이러면 버프를 받고 톡톡톡톡톡톡 때리면은 겁나 빠르죠. 됐다. 쭉쭉 가. 아, 애들 다 나왔다. 다 나왔다. 뺍시다.
야, 이거 또 한타야? 또, 또 한타야? 아니, 내가 없을 때 꼭 한타를 하네. 내가 없으면 좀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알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야, 내 빈자리가 클 텐데, 얘들아. 우리 팀 왜 그랬어요? 와, 이걸 또 물려가지고 또 한타를 하고 있네.
제압
바루스님 물렸어요? 나한테 확 물리고 싶나, 진짜? 왜 그랬대? 방어력이 좀 있어. 그래가지고 좀 무섭긴 한데 가보겠습니다. 아, 쌍버프네, 심지어? 요거는 진짜 모든 걸 걸고 가야 된다. 어우, 됐어. 어우, 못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와우. 오케이, 됐어. 일단 이걸 먹었다는 게 굉장히 크다. 어그로 싹 끓여버리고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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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뺍니다. 스리슬쩍 빼는 거죠, 저는. 이건 희대의 실수였던 것 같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이번에 이렇게 해가지고 ad 이블린 한번 해봤는데요. 안타깝게, 정말 안타깝게 패배를 했네요. 아, 팀워크의 문제였는지 아무튼 뭐 총체적인 난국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양호!